지금 아홉 시 거의 다 됐고요. 오늘은 제주도는 벌써 벚꽃이 다 폈어요. 이거 한 하루 이틀만 더 따뜻하면 완전 만개할 것 같은 그런 상태입니다. 여기는 공항 근처라서 엄청 북쪽 끝이거든요. 여기서 서귀포까지 가는 버스를 타면은 한 1시간 정도 걸려요. 근데 또 가는 동안 또 구경하는 거니까 저한테는 버스 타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이백팔십이 번 버스를 기다리겠습니다.
또한 조한숙의 한 소절을 인용해 고통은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느끼는 것이라 말하며 잔잔한 감동을 줬습니다.
음.
꽃이 쓰러지게 피는 이 제주의 봄을 누군가는 평생 마음의 감옥 속에서 제대로 누릴 수 없었을지 모르겠어요. 올해는 부디.
지금 서귀포 거의 다 와서 버스 내렸는데 환승해야 되는 버스가 한 1시간 기다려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걸어갈게요. 시-, 거기 올레길 시작점까지. 걸어가면 한 삼십 분 걸린다는데 천천히 가죠 뭐. 시간도 많은데. 여기 지금 일반 마을 길입니다. 보면 저런 뭘 키우는지 잘 모르겠어요. 귤인가 저게? 하여튼 저런 농장이 엄청 많이 있고 담이 있어요. 돌담이. 제가 예전에 제주도 사람분을 만나서 저거 돌담은 다 누가 만드는 거냐, 만-, 저런 담만 만들어주는 에이전시 같은 게 있냐 물어봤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주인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다 만드신대요. 그래서 아니 그럼 기술을 어디서 배운 것도 아닌데 어떻게 그렇게 다 빽빽하게 잘 만드냐고 물어봤더니 그냥 제주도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다 돌담을 만들 줄 안대요, 원래. 신기하죠? 그냥, 그냥 갖다가 만들면 다 이렇게 만들어진대요. 근데 엄청 잘 만들었어요, 다. 신기하죠? 이제 이 길을 계속 따라서 가면은 어, 그 올레길 시작점이 나오게 됩니다. 여긴 동백꽃 무슨 정원이 있네요. 음, 아기 야자수가 자라고 있는데 아주, 음, 아주 똘똘한 남자 아기 머리카락처럼 부드럽고 싱싱해 보입니다. 여기 이렇게 스탬프를 찍을 수 있는 스탬프 스테이션이 있어요. 저는 칠 코스를 거꾸로 갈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완주 스탬프를 먼저 찍었고 시작점까지 가서 시작 스탬프도 받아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칠 코스 완주 스탬프랑 그다음에 팔 코스 시작 스탬프를 찍었어요. 여기가 제가 걸어왔던 길이고요. 이쪽으로 계속 가보겠습니다. 저기 잘 보면 소가 세 마리 있습니다. 와, 진짜 상팔자일세. 조금 더 오니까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걸을 수 있는 산책로가 잘 이어져 있습니다. 와, 저기 멀리 저게 산방산 같고요. 보이는 동그란 안 뾰족한 산이 산방산 같고 저기 한라산도 보입니다. 여기 이렇게 걸으면 좋은 게 새소리가 굉장히 많이 들리고 이렇게 해안 절벽 옆을 따라 걷는 거기 때문에 그 절벽에 부딪히는 파도 소리가 계속 들려요. 귀까지 시원합니다. 귀에다가 멘토스 꽂아놓은 것 같아요. 어, 월평포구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여긴 낚시하는 분들이 있네요.
물색이, 아니 busan도 바다도시인데 물색이 안 이렇거든요? 물색이 어떻게 이렇게 다를까? 물 밑에 모래 색깔이 달라서 그럴 수도 있겠고, 해류가 다른 해류가 흐르나? 그럴 수도 있겠고, 물색이 진짜 다른 나라 색이에요. 그래서 제주도가 인기가 많겠죠? 까만 돌이 있고 노란 꽃이 있고 파란 물이 팡팡팡. 저쪽에 좀 아담하고 예쁜 카페도 하나 있네요. 저는 물의 가장 예쁜 장면, 물이 할 수 있는 가장 예쁜 장면이 저렇게 햇빛을 받아서 반짝반짝하는 장면이라고 생각해요. 정말 예쁘죠? 약간 피겨스케이팅 선수들이 입는 그 쫄쫄이 옷 같기도 하고, 아주 예쁜 여자 눈 같기도 하고, 정말 어쩜 저렇게 반짝반짝 할 수가 있을까? 저 햇빛에 비쳐서 반짝반짝 하는 건 깨끗한 물이나 더러운 물이나 똥물이나 바닷물이나 강물이나 다 할 수 있거든요. 딱 저렇게 햇빛 비칠 때 물을 보면 정말 예뻐요. Привет, собачек. 아, 지금 여기는 무슨 리조트 둘레를 따라서 걸을 수 있게 또 길을 안내받았는데요. 아주 정돈이 잘 돼 있는 예쁜 정원이 나왔습니다. 옆으로는 강정천이라고 하는 작은 시냇물이 흐르고 있고 그 시내가 저쪽 바다로 연결됩니다.
여기 이제 리조트에서 빠져나가는 길입니다. 여기서 나가서 한 1시간 정도 더 걸으면 제가 찜해둔 고등어 식당이 있거든요. 거기 가서 고등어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까지는 좋아요. 천천히 가니까 그렇게 크게 힘들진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지도상에는 한 다섯 시간 걸린다고 나와 있는데 저는 한 여덟 시간 걸릴 각오하고 그냥 하루 다 던지는 느낌으로 가니까 되게 조바심도 안 나고 편하고 좋습니다. 노란 유채꽃이 아주 예쁘죠? 고잇. 여긴 노란 꽃. 계속 꽃이 있어요. 와, 이거 거의 그 센가치로에 나오는 꽃길 같아요. 그쵸? 왼쪽으로는 꽃이 계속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까만색 돌 해변이 있어요. 예쁘다. 여기 딱 꽃길이 있고 저 네모산은 뭐지? 경치가 진짜 좋아요.